네, 안녕하세요. 청화신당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우리가 청화신당 신령님이 청룡의 해, 그러니까 갑진, 청사, 청구렁이 해, 을사, 이 두 해가 굉장히 극할 것이다.
네. 음.
준비를 많이 해라.
음.
견디는 놈은 살 것이고 못 견디는 놈은 다 죽을 것이다. 버티는 놈은 살 것이다. 못 버티는 놈은 다 죽을 것이다.
네.
그 정도로 그 경기가 처참할 것, 시국이 처참할 것이다. 뭐 이런 말씀을 참 많이 했죠. 그리고 청하가 운세 얘기를 참 많이 하면서 그런 말을 많이 해서 신수 중에요, 가장 좀 강력한 신수가 자청룡, 우백호 이렇게 얘기가 나오죠.
음. 네. 네네.
남주작, 북현무 뭐 이렇게 말을 하죠. 이게 방위신이기는 하나 그 신수 중에 가장 강력한 그 신수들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
음.
그런데 이제 자청룡 우백호는 띠가 있어요. 남주작 북현무는 띠가 없죠.
예.
그러나 자청룡 우백호는 분명히 띠가 존재하는 띠고 갑진이 청룡이라는 얘기죠.
음.
그리고 이제 그 을사가 청사, 청구렁이. 그래서 그 큰 그 사건들이 많이 일어납니다. 을사년에도.
아, 그래요?
네. 그런데 지금 청화신당 신령님이 어떤 느낌을 주느냐면, 청하가 이 얘기를 사람의 이야기로 어떻게 풀어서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까 생각을 좀 해보면, 2024년 청룡의 해 갑진년은 심판의 시간이 들어왔다.
아하. 심판의 시간.
심판의 시간이 들어왔다 벌써.
네.
우리는 24년 현재를 살아가면서 심판의 시간을 살아간다. 올 내년이 청룡 청사 해오년 갑진 을사를 겪으면서 심판의 시간을 겪을 것이다.
음. 아, 그래요? 음.
60갑자가 돌아가는 60년 전에는 억울한 사연이 많았다면 지금 60년이 흐른 이 갑진 을사에는 심판의 시간이 돌아올 것이다. 근데 정말 다행이다고 느껴지는 건 옳은 결정이 될 것이다.
아.
옳은 심판이 될 것이다. 그러니까 부정한 것은 쳐버릴 것이고 정한 것은 존재하게 될 것이다.
네.
근데 여러분, 이 말은요, 개인한테는 해당이 없어요.
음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관재에 걸린 분들 있잖아.
네네네.
관재에 승소하는 분들은 정당한 사람 관재에 승소를 하고 부정한 사람은 관재에 패소를 할 것이다. 이 말이 아니에요.
음.
분명히 개인은 억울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부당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부당한 사람이 이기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정당한 사람이 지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물론 반대도 있겠지만 큰 틀을 이야기하는 겁니다.
네네.
청화가 말하는 거는 큰 틀을 이야기하는 겁니다.
음.
국가적인 거, 정권적인 거.
네. 음.
그러면 우리는 어떤 걸 유추할 수 있느냐. 국가 지도자가 제대로 일을 하지 않는다면 그에 상응하는 결과를 받게 될 것이다.
어.
그 말씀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.
아, 그래요.
네. 그게 비단 조선에만 그렇지는 않을 것이다.
음.
대한민국만 그렇지는 않을 것이다는 얘기를 전 세계적으로 뭔가 정하지 못하고 부정한 어떤 것들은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는 해가 갑진을사가 될 것이다.
아, 전 세계적으로? 음. 아, 그래요.
네. 그리고 또 갑진을사에 부정한 기운의 어떤 권력자가 나온다면 오래가지 못할 것이다.
음.
이런 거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바뀌거나 뭐 국회의원이 바뀌거나 어떤 지도자급들이 바뀌는데 그 사람이 옳은 사람이 아닌 사람이 올라갔다 이거야.
음.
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<laughs> 미국 대통령 선거를 이번에 하나?
오래 오래 하죠. 예.
예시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어.
네.
근데 이 트럼프가 옳은 제목이 아니다 이 말이야.
음.
그러면 임기를 채우지 못할 것이다 이 말입니다.
아하.
갑진과 을사는 그러한 해다라는 거예요. 기존에 있는 어떤 국가 권력자들이나 지도자나 어떤 권력의 어떤 정점에 있는 사람들이 부정한 행동을 하면 거기서 내려와야 되는 그 대가를 치러야 되는 어떤 해가 갑진을사가 될 것이고, 갑진을사에 해당되지 못한 자가 그 자리를 차지하면 끝까지 가지 못하고 내려와야 되는 시기가 갑진을사다.
음.
그래서 갑진을사는 심판의 해운년이 될 것이라는 어떤 그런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.
어.
우리 신PD가 이해하면 우리 구독자들이 다 이해해. 신PD가 이해가 좀 되나?
됩니다.
됩니다. 그럼 우리 구독자들도 이해가 됩니다.
저 지금 썸네일도 딱 떠올랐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 우리 착하게 삽시다.
네.